기도하려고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 보면 예, 때가 되는 거예요. 때가. 농부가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 안 되듯이, 그죠? 아니면 뭐 추수할 길이 없지요. 농부가 농사 짓는 것이 즐겁게 농사 짓는 거 아니에요. 참 힘들게 농사 짓는 거예요. 엄청 힘듭니다. 지금은 이제 기계가 많이 발달이 돼서 과학 영농을 하니까 많이 옛날에 비하면 10배는 편해졌을 겁니다. 옛날에 비하면 한 10배는 편해졌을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힘들다고들 하죠. 사람이 없어요, 시골에. 다 노인들만 계셔서 내가 봐서는 시골에 한 20년 가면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대한민국 시골에. 전 마을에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한 20년만 지나면. 그 정도로 심각해요. 시골에 집 다 빌 겁니다. 20년만 지나면. 지금 계신 노인들이 다 70대 이상이거든. 싹 돌아가시고 나면 대한민국 전 시골이 다 비어볼 거예요. 심각한 문제예요. 그분들이 다 지금 이 농사 짓고 있거든요. 젊은 사람도 힘든다는데 노인들이 힘든 농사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뭔 얘기하려고 이 서두에 이 얘기를 하냐면, 농사 짓는 농부들 말이 그래서 그러지 눈물로 씨를 뿌리면서 농사 짓고 사는 겁니다. 예, 가을에야 기쁘지. 가을에 추수할 때가 기쁘지. 그 전에는 참 힘든 거야. 힘들어도 씨를 뿌려야 돼. 그래야 가을에 거둬. 여러분이 기도 이제 하시려고 안 하던 분이 기도를 하려고 하는 거 보니까 좀 희망이 있네. 희망이 있어. 이제 하나님이 여러분 집에 복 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기도에 씨앗을 뿌리지도 않으면 거둘 생각을 말해야 돼요. 예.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이게. 예배는 은혜를 주는 거고 기도는 씨앗을 뿌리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참 잘했다 칭찬 한마디 하려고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드렸네. 자, 오늘 이 고린도전서는 분쟁이 많은 교회라고 서두에 1장 시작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몸은 하나인데 바울이 이 교회에 쫓아가서 당장이라도 이 부흥회를 해야 하는데 할 수가 없으니까 디모데에게 이 서신을 써서 긴급하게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면한 아주 너무나도 시급한 문제들만 다루고 있는 거예요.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이렇게. 예. 너무 시급한 문제들만 다루고 있어요. 오늘 여기 5장에서 보면은 5장에서는 뭔 얘기냐면은 이런 사람은 사귀지 말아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사람은 사귀지도 말고 교회에서 내어 쫓아버리고 함께 이런 사람들하고는 섞이지 말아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교회 안에 이런 사람은 절대 함께 섞이지 말아라. 먹지도 말고 함께. 이런 사람하고는 함께 사귀지도 말고 이런 사람은 내어 쫓아라. 그러면 이런 사람이 교회 다니면 복 받겠습니까? 쫓아버리라고 할 정도인데, 사귀지도 말라고 하는데 절대 이런 사람 복을 못 받아요. 교회 다닌다고 해서 그냥 복 줍니까? 아니요. 받을 만한 믿음으로 생활을 해야 돼요. 구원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얻는 거예요. 뭐 행위로 얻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그러나 축복은 절대적으로 무엇으로 얻느냐? 행위로 얻는 거예요. 행함으로. 예. 그러니까 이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 할 수가 없어. 오늘 쫓아버리라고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예수 자기는 믿는다고 할지 모르나 이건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 속에 성령이 계시면 절대 이렇게 살 수가 없어. 예. 성령이 계시면 어떻게 이렇게 삽니까? 못 살아. 그럼 도대체 뭘, 어떤 사람을 사귀지도 말고 같이 밥도 먹지 말라고 그러고 쫓아내라고 하느냐. 이것은 썩은 누룩과 같은 거거든요. <clears throat> 이런 사람이 교회에 있으면 점점 점점 좋은 일은 사람들이 본을 안 받으려고 그럽니다. 그 신기한 거예요. 잘하는 사람, 복 받을 만한 일은 본을 안 받으려고 그래. 기도하라고도 죽어도 안 하려고 하잖아요. 어? 그런데 좋지 않은 일은 금방 본받으려고 그래요. 예. 나쁜 일은. 이건 세상에서도 그런데 교회에서도 그렇다 그 말이야. 이게 마귀의 활동이 얼마나 강렬한지를 알 수가 있죠.
9절부터 보면은 오늘 제가 1절부터 8절까지는 이 9절부터 밑에 다 이미 설명이 돼 있는 얘기입니다. 자, 어떤 사람을 하나님 사귀지 말라고 하느냐면 9절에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무슨 누룩도 말고 괴악하고 악독한 누룩도 말고 순전함과 진실함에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 그러면서 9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예, 음행한다. 음행하지 말라고 하잖아. 음행하는 자는 절대 사귀면 안 된다. 이런 사람과는 같이 먹어도 안 된다. 이런 사람은 내어 쫓아라. 그 얘기거든요. 음행한다. 음행이란 말은 헬라어로 포르노스란 말인데 이 불법적인 성관계를 말하는 거죠. 불법적인 성생활을 말하는 거죠. 아내 아닌 다른 여자, 남편 아닌 다른 남자와 이 성관계를 갖는 것은 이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사람이 한번 뭐 실수할 수도 있긴 합니다만은 이런 일이 있으면 놔두면 그것이 계속 썩은 누룩처럼 이렇게 번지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사과가 썩었으면은 빨리 잘라내야 돼요. 아유, 내일이면은 사과가 새 사과가 되겠지. 새 사과가 됩니까? 점점 점점 1%가 썩었어, 사과 하나에 99%는 안 썩었어. 그럼 99% 안 썩은 사과가 부분이 1%를 몰아낼 수 있나요? 못 몰아내요. 점점 점점 썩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도려내야 하는 거예요. 그냥 놔두면은 다 썩어버려요. 음행은 그렇다고 말이에요. 이 음행은 여기 고린도 교회의 음행은 아주 심각한데 거기 1절에 보면 잘 나왔어요. 뭐라 그러냐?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한다 함을 들었으니 이 음행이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이건 이방인들도 이런 음행은 안 한다는 거예요. 뭐냐? 심지어 도가 넘었어. 누가 그 아비의 아내를 취했다 한다. 자기 아비의 아내를 취했으니까 누구요? 어미지요. 어미면 친어미였겠어요. 아버지의 뭐 첩이나 되었겠지. 내가 봐서는. 그러지만 어떻든 그렇다 그 말이야. 이건 도저히 이방인도 할 수 없는 일을 하고 있다.
이 고린도가 항구 도시요 무역 도시이기 때문에 전 세계 모든 배들이 그리 들어옵니다. 물건 여기서 가져가기도 하고 여기 물건 또 하역도 하고 하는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무역의 도시요. 애국에서 이 배들이 한번 옛날, 지금 배는 그래도 빠르지만 옛날 배는 느릿느릿한 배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번 출항하면은 몇 달을 걸렸고 몇 년을 걸리면서 돌아다니다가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항구 도시마다 뭐가 많냐? 애국 사람들이 득실거리고 많아. 그렇다는 말은 창녀가 그렇게 많다 그 말이에요. 항구 도시에. 예. 그러다 보니까 애국 사람이 점점 점점 많아지면서 이 음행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많은 사람들이 점점 점점 이런 일에 빠지게 된 거예요. 심지어는 원래 이런 사람이 예수를 믿었지요. 예수를 믿은 사람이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원래 이런 사람이 예수를 믿어서 교회 왔으면 끊어야 하는데 이걸 못 끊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다는 얘기를 지금 이 바울이 듣고 하는 말인 거예요. 이런 사람은 사귀지도 말아라. 거기도 나오잖아요. 그 11절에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그러잖아요. 음행을 하나님이 엄청 싫어해요. 성령이 싫어하죠. 두 번째는 뭘 사귀지 말라고 하는 어떤 사람을 10절에 보니까 거기 이 말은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과, 탐하는 자들도 사귀지 말라는 거야. 이 탐하는 자, 무슨 말이냐? 이 다른 욕심이 과하다 보면은 내가 저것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일해서 내가 저것을 내 것으로 삼아야겠다. 일해서 돈 벌어가지고 물건을 사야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탐하는 사람은 어떠냐? 일은 안 하고 불로소득으로 얻으려고 그래. 그래서 남의 걸 도둑질하고 사기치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죽이고 뺏어오려고 하고 그러는 거예요. 탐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남편에게 생명보험 들어놓고 남편 죽여. 아내 생명보험 들어놓고 죽여 아내를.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지금. 예. 이게 너무 탐이 많으니까 그런 거예요. 욕심이. 그래서 성경이 그러잖아요. 욕심이 잉태한 즉 사망을 한다. 죽여, 사람을. 사기꾼이 많아. 이런 사람들이 사기치거든요. 사기쳐. 사기친 사람 한둘입니까? 엄청나게 많습니다. 사기꾼들이 밖에 나가면 진짜 많아요. 사기꾼들이.
이런 사람들 선량하게 일해서 부지런히 땀 흘려서 일해서 내 것으로 뭘 만들려고 하면 그거야 천사 같은 사람이지. 그런 사람도 있지만 이런 불량한 마음을 갖고 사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이 많은 건 아니지만은, 그 다음에 거기 10절에 보면 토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 그러잖아. 토색이 뭐예요? 하르팍스란 말인데, 이 강도질하는 자, 약탈하는 자, 사기꾼이라는 의미인데, 이 거의 이 뭡니까? 그러지. 탐하는 토색, 예, 토색하는 자, 이런 사람. 예수님 당시에 이 토색 전문가가 누구였느냐 하면 세리들이었어. 세리. 세무서에 근무하는 사람들. 옛날에 우리나라도 이 컴퓨터가 발전되지 않았을 때는 전부 이 수기로 했잖아. 수기로. 그 다음에 무슨 세금을 징수할 때 뭐 통계가 없으니까 뭐요, 만나서 이렇게 대화해서 막 세금을 물었다고 그래. 그걸 내가 용어를 잘 모르겠는데, 이 인정과세라고 그래. 그걸, 맞아. 인정과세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예를 세금 이 사람 1,000만 원 내야 할 사람인데 나눠먹기 하는 거 주인하고 나한테 200만 원만 주시오. 그리고 500으로 깎아줘. 네, 예를 들자면 옛날에는 다 그렇게 했어요. 방법이 없어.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세무서에 다니는 사람이 부자 안 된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는 더 그랬어. 세무서에 근무하는 사람은 다 로마 사람으로 뭡니까? 귀화는 안 했지만은 거의 다 친로마파요. 친로마파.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정부에서 징수하는 것에다가 더하여서 그걸 갈취했어. 이걸 토색이라고 하는 거예요. 로마에 세금 내는 것도 힘든데 거기다가 지들이 먹기 위해서 또 거기다 붙인 거예요. 이것을 다 알아. 백성들이 다 알아. 그래서 이 세리들을 아예 인간으로 취급도 안 하고 인사도 안 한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여기서도 그러잖아. 이 토색하는 자. 이런 사람은 사귀지도 말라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10절에 보면 또 뭐예요? 우상숭배하는 자, 탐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나 똑같은 거의 이웃 사촌이잖아요. 우상숭배하는 자. 우상숭배는 말 그대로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는 거죠. 우상숭배의 대표적인 게 불교죠. 절이요, 절. 우상 만들어 놓고 절하고 빌고, 생명 없는 것에 경배를 하고 비는 겁니다. 이것이 우상숭배예요. 이것은 십계명 중에서 제1계명과 2계명을 어기는 죄로 그 사람 때문에 자손 4대까지 망해. 하나님이 망하게 만들어. 4대까지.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똑똑하고 잘난 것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망하는 데는. 어느 날 망해버려. 이 우상숭배를 철저히 경계하라고, 이런 사람 사귀지도 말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 싫어해요. 4대까지, 자손 4대까지 저주를 하나님이 내리시는 하나님인데 말도 못하죠. 전쟁으로 그들을 남의 나라에 속국이 되어서 종노릇하게 만드는 하나님입니다. 그 다음에 그 11절에 보면은 뭐라고 했냐. 후욕하는 자를 사귀지 말라. 후욕. 후욕은 뭡니까? 남을 엄청나게 비난하는 자야. 이 남을 항상 엄청나게 비난을 자신은 허물이 없나. 남을 막 비난하는 자. 그리고 욕설을 막장 퍼붓는 자. 욕을 또 잘하는 사람 있죠. 욕을 퍼붓는 자. 아니 모욕적인 언동을 하는 자. 이런 사람은 사귀지 말라고. 분위기가 완전 다 흐려져 버리죠. 이런 사람이 있으면. 그러니까 음행하는 자가 교회에 있으면 교회가 무슨 은혜가 생기겠습니까? 탐하는 자, 교회 안에서 뭐 사기치고 막 그런 사람이 생기면 어떻게 해서 교회가 은혜스러운 교회가 되겠습니까? 안 되지. 예, 도색하는 자, 우상숭배하는 자, 후욕하는 자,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교회는 절대 발전이 안 됩니다. 예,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쫓아내라는 거예요. 사귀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술 취하는 자, 이 술 취하는 자도 사귀지도 말고 쫓아내라는 거예요. 뭣도 하지 말고 같이 먹지도 말고. 그러니까 술도 먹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때 가면 술 먹고, 예수 믿는 사람은 과거에 술을 잡수던 분이 예수를 믿는 거니까 금방 끊어지지는 않으니까 뭐 그 이해는 하죠. 근데 시간이 5년, 10년, 15년, 20년 갔는데도 계속 술에서 못 벗어나면은 안 됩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이 못 되죠. 술을 의지하는 사람이 돼버리면 그 술의 종이 되잖아요. 안 돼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 그러죠? 술 취하지 말라. 이 술, 아예 술 취해서 이런 사람은 실수가 많고 남에게 피해를 많이 주죠. 덕도 안 되죠. 그래서 이런 사람을 거기 뭐라 그래서 하나님은 악하다 그러잖아요. 악하다. 악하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사귀지도 말고 11절에 같이 먹지도 말고 이런 사람은 내어 쫓아라 그러잖아요. 이런 사람은 교회에서 내 쫓아버려야 한다. 놔두면 안 된다. 이 말을 잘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이 정도로 이러한 이것들이 다 죄잖아요. 죄를 하나님이 싫어한다 그 얘기예요. 이게 빨리 이것을 버려라. 회개하고 버려라. 회개하고 버리면 되는 거죠. 원래 이렇게 살던 사람들이요. 그분들이 교회를 온 거요. 왔으니까 이제는 이걸 버리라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살면 복도 못 받고 구원도 못 받아. 이렇게 예수 믿어갖고 잘못하면. 복을 못 받는 건 말할 것도 없고 구원받는 일도 어려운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그러니까 이런 일을 이런 사람이 뭐 교회 많겠습니까? 내가 봐서 고린도 교회에 있다 하더라도 뭐 소수 몇 명 있었겠죠. 너나 나나 다 그런 게 아니고 이런 일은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매우 싫어하는 일입니다. 이런 일이 오늘날도 있을 수 있겠죠. 간혹. 지금은 참 간혹 있을 수 있겠죠. 아무리 모르게 하고 다녀도 주님은 아시잖아요. 사람은 몰라도 주님은 알아. 그러니까 이거 빨리 우리는 나를 썩게 만드는 거예요. 나도 내 가정도 내 가족도 내 소유도 산업도 이게 이 중에 하나만 있으면 완전히 그냥 싹 썩게 만드는 거예요. 나도 썩게 만들고 내 가정도 썩게 만들고 내 가족도 썩게 만들고 내 사업도 썩게 만들고 내 재산도 다 썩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 중에 하나만 있어도. 그러니까 우리는 빨리 도려내버려야. 모르는 사람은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듣고 오늘 말씀을 나누는 우리들은 이 중에 단 하나만 있어도 신속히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나도 살고 내 가정도 살고 내 가족도 살고 내 사업도 살고 내 재산 소유도 살아. 할렐루야. 이 중에 하나만 있어 보세요. 다 썩어버려.